오케이, 무슨 말 아셨습니다. 자, 차 이름은 바로 엑스엘입니다. 어떤 엑스엘이냐면요, 예티입니다. 예티. 지금 업그레이드 좀 하고 있는 중인데요. 자, 요것도 있지만 잠시 보여드릴게요. 잠시만요. 이 어마무시한 차가 나왔어요. 이 차도 지금 업그레이드 하시는데 이제 차량에 대한 업데이트를 이제 이미 한 차예요. 아, 너무 어마무시하죠? 예. 어, 엘이디 같은데? 엘이디도 할 수 있겠는데? 야, 이거 옵션들. 근데 이게 안 나온 옵션들이 좀 있어요. 그쵸? 옵션들이 지금 안 나온 옵션인데, 지금 여기 이런 것들 플라스틱으로 되는 건데, 이런 거 다 이제 옵션하면서 이제 작업을 하려고 합니다. 제가 특이한 거는 이제 앞쪽은 한 거를 보셨는데요. 뒤쪽 요거, 요것도 옵션이 있더라고요. 요것도. 이게 지금 이게, 이게 단종이 돼가지고 요즘 찾기 좀 어려운 것들이에요. 아직 옵션 안 했는데, 이것도 와이드 나와도 이렇게 된 걸로 하셨네요. 쇼기 멋지네요. 그쵸? 예. 와우, 엘이 나오고, 이거는 이제 옵션 시켰는데, 이 회사가 여러 개 있다 보니까 이것도 준비할 거고요. 그리고